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주인 되어 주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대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꾸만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것들, 내 마음대로 하려는 것들, 내 뜻대로 하려는 것들을 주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내 마음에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혼란하고 어두운 시대, 혼돈한 시대 가운데 더욱더 주님 붙잡고 내 삶의 주인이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임을 따라 밝은 등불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지체들 가운데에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찾아가 만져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그 마음의 평안과 평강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오늘 또 월요일 학교 가며 하나님 세상과 부딪히게 되는데 하나님 그 아이들 가운데에 세상의 가치관이 심겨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들이 심겨지는 우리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물드린 손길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가정 가운데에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주의 형통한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20장 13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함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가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야 할지어다 하거늘. 아멘. 오늘 말씀은 포도원 주인과 또 포도원에서 일하는 농부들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 전의 말씀을 보면 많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종교적 질문들을 하고 누구의 권한으로 이 일들을 하십니까? 예수님께 따져 묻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이 비유를 들어 이제 말씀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을 대적하는 그 농부들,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오래 있으면서 이제 때가 되어서 그들에게 소출의 얼마를 요구합니다. 모든 것들을 다 맡기고 타국에 있었던 것이죠. 이제 때가 되어 그 소출을 요구하였는데 그 농부들은 어떻게 합니까? 종을 보내어 소출을 요구한 포도원 주인의 요구를 다 묵살합니다. 종을 세 번이나 보냈는데 그 세 번의 종들 다 구타하고 주인의 요구를 듣지 않습니다. 그 주인의 요구가 매우 정당합니다. 왜? 그 포도원은 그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농부들은 그 정당한 요구를 듣지 않습니다. 이에 포도원 주인은 사랑하는 자신의 아들을 보냅니다. 왜? 내 아들이 가면 그들이 존중할 것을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을 농부들에게 보내었는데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농부들이 서로 의논하여 만약 우리가 저 상속자를 죽이면 포도원 주인이 이 포도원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느냐 하는 이상한 논리와 이상한 생각으로 아들을 죽였습니다. 농부의 포도원 주인의 요구도 듣지 않고 소출도 내지 않고 욕심을 내어 아들을 죽인 일이 지금 오늘 우리 본문 가운데 벌어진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농부가 와서 그들을 다 죽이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떠한 감정이 드십니까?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만약 포도원 주인이 아니어도 오늘의 본문의 이야기를 들으며 생각하고 내 감정을 떠오르면 아마 화가 날 것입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이런 일들을 벌일 수 있지? 아마 모두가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사람이, 상속자가 죽어가는 이 일들을 우리는 들으며 생각해보면 농부들을 향한 분노와 어리석음과 안타까움들이 느껴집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서 농부는 종교 지도자들을 비유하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하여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지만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은혜를 베푸셨지만 은혜를 걷어차 버립니다. 자신들을 위하여, 자신들 때문에 오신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농부들을 보면서 화가 나고 어리석게 생각하고 그들 참 바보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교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 또한 어리석다라고 여깁니다. 바보 같다라고 여깁니다. 은혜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내 욕심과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들 때문에, 그 모습들을 통하여 우리는 그들의 어리석음을 느끼고 그들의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화가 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나는 좀 어떤가요? 나는 오늘 이 포도원의 농부랑 좀 다르십니까? 나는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좀 다르십니까? 우리는 그들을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도리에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고 여깁니다. 이 비유를 들은 사람들 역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다 모두가 똑같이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우리의 하루에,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내 삶이 다 내 것인 마냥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내 삶이 내 포도원으로 여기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그 포도원이 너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도 이 포도원의 소출은 당연히 나의 것으로 여기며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다 내 차지로, 내 하루가 온전한 나의 것으로만 여기며 내 마음대로 내 요구가 들어지지 않으면 화가 나고 내 종들을 내어 쫓고 상속자를 죽인 농부와 우리는 다릅니까? 오늘 나에 맡겨진 우리의 하루, 가정과 물질과 자녀가 사업과 직장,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마치 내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들, 내 요구와 내 욕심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어떤 자들이 되어야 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도 내가 청지기로, 또 내가 주님의 종으로 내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그 은혜에 감격한 하루를 살아야 하는데, 우리는 오늘 내 하루가 다 내 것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욕심대로 되지 않으면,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분노가 일어납니다. 내 기도 제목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이끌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나의 자녀의 문제들 때문에 그 자녀가 내 것으로 여기니까 전전긍긍합니다. 맡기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아니요, 이것은 나의 것입니다 라고 내 마음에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살짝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내 사업, 내 사업, 내 직장, 내 가정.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맡겨진 하루, 은혜로 주어진 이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하루를 기억하지 않으면 다 내 것인 마냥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를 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긴 것은 은혜입니다. 그들은 어떤 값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그들에게 포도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준 것입니다. 그건 감사하고 은혜 가득한 일인데 그들이 왜 그렇게 요구를 듣지 않고 아들까지 죽이느냐? 자신들의 것인 마냥 생각해버리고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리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자신들이 죽임을 당하고 다 뺏겨버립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십자가의 은혜, 부활의 영광, 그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하여서 오늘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구나. 오늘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값을 모든 것들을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이구나. 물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며 내 안에 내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은혜를 잊어버리면, 감사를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리면 마치 이 모든 것이 다 내 것인 마냥 생각해버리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오늘 그 은혜를 내 마음 가운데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 은혜가 있어야 오늘도 내가 내 뜻과 내 주인대로 내 모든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어떻게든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주의 은혜 안에 살게 해달라고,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서 나의 하루가 포도원의 농부의 삶이 아니라 다 모든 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여겼던 욕심 많은 농부의 삶이 아니라 청지기의 삶으로, 또 주님의 자녀의 삶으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 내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은혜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삶에, 내 마음에, 내 생각 가운데 가득하여서 하나님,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을 위하여 또 새 성전의 건축을 위하여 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나의 모든 내 손에 있는 것들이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